2025년 2월 22일 토요일 갑진일 운세, 그리고 오늘의 행운의 숫자 쥐띠. 좋은 기회가 찾아오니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기다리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호랑이띠, 새로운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토끼띠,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 일이 더 순조롭게 풀립니다. 용띠, 성실한 태도가 좋은 결과를 가져오니 꾸준함을 유지하세요. 뱀띠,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한 번 더 깊이 생각해보세요. 말띠, 바쁜 하루지만 노력한 만큼 보람도 크니 성실히 임하세요. 양띠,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으니 차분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띠, 좋은 인연이 다가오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닭띠, 작은 실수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개띠, 재물운이 상승하니 계획적으로 관리하세요. 돼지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 보너스 행운의 숫자 13, 14, 24, 32, 34, 30. 오늘도 건승하세요.